저희는 모구천 햄이 짜투리로 남아서 이거를 사용할 건데요. 햄은요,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돼요. 햄은 조금 크게 썰을게요. 그래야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헹궈주시면 돼요. 떡은 깨끗하니까 한 번만 헹궈서 담궈 놓을 거예요. 떡은요, 너무 오래 담궈 놓으시면 안 돼요. 간이 돼 있거든요, 떡은. 오래 담궈 놓으시면 그 간기가 다 빠져버려요. 그래서 떡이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미지근한 물에 딱 10분간 담가 놓으시면 돼요. 그럼 충분히 불어요. 이거는 기름 안 넣으셔도 돼요. 여기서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수분을 좀 날려야 돼요. 그래야 피자가 질컹질컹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볶아주시면 돼요. 이거는 해놓으면 진짜 애들이 참 좋아하는 간식 중에 하나예요. 요즘에 신정 때 떡 때문에 떡 많이 남았죠? 그 떡으로 이렇게 활용해서 하시면 되게 맛있어요. 간이 안 맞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간은 맞아요. 왜냐하면 햄이 짭짤하잖아요. 그래서 볶으면 간이 얼추 맞고요. 또 소스를 케첩을 뿌릴 거라 간은 따로 안 하셔도 돼요. 이제 또 익힐 거라 이렇게 볶으시면 돼요. 이 정도만 볶으시면 돼요. 국물이 없죠? 이렇게 국물이 없어야 해요. 센 불에 바로 볶아서 꺼내 놓으셔야 해요. 다 됐네요. 약간 노릇노릇해질라 그러죠? 수분이 없어서 그러니까 요때 끄시면 돼요. 바닥이 보시면 노릇노릇하잖아요. 바닥이. 이러면 수분이 없어서 지금 약간 누를라 그런 거잖아요. 요럴 때까지 볶아주셔야 해요. 그래야 수분이 없어요.
이렇게 퍼뜨려서 식혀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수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퍼뜨려 놓으시면 수분이 나와도 이게 증발해요. 날아가거든요. 이게 김으로 이게 날아가요. 그래서 이렇게 퍼뜨려 놓으셔야 해요. 이런 색깔이 나올 때까지 구워주시면 돼요. 다 됐네요. 너무 잘 됐네요. 이제 토치로 불향을 내볼게요. 토치가 없으시면 안 하셔도 돼요. 약간 띄어서 향을 입혀주셔야 해요. 피자 너무 하고 싶었는데 오늘에 했네요. 컨셉이 안 맞는 것 같아서 저희가 이거를 이런 거 많이 할 줄 아는데도 못했거든요. 앞으로는 종종 이런 것도 올려볼게요. 너무 맛있네요. 도우에 떡이 들어가서 쫄깃쫄깃하고 토핑에 들어간 야채와 햄의 식감과 치즈의 향이 어우러져 너무너무 맛있네요. 햄 맛이 불향이 입혀져서 진짜 맛있네요. 집에서 꼭 한번 만들어 드세요. 정말 맛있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릴게요.